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한빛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마지막 주 행복한 우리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부 예배는 교육부서가 함께 드리는 온가족 예배로 드려집니다. 한빛 가족 모든 성도가 결석하지 않는 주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오후 찬양 예배는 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월 월삭 기도회가 시월 일일 월요일 오전 다섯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제사남선교회 주관으로 드리는 월삭 예배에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수요 예배 시간이 동절기로 인하여 오후 일곱 시로 변경이 됩니다. 돌아오는 시월 삼일 수요 예배부터 변경이 되며 교회 차량 시간은 종전보다 삼십 분 일찍 앞당겨 운행합니다. 시월 칠일 주일 오후 찬양 예배는 전교인 전도 세미나로 드려지게 됩니다. 강사 목사님은 한국어린이전도협회 익산지회 대표로 섬기시는 김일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항존 직분자 수련회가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부소산성에서 진행이 됩니다. 항존 직분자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본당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교육 컨퍼런스가 시월 일일 월요일부터 이일 화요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군산 드림교회에서 진행이 됩니다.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교역자와 교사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대청소가 시월 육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여전도회 주관으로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가꾸는 귀한 사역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제사 여전도회 모임이 시월 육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교회에서 진행이 됩니다. 제사 여전도회 회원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귀하고 아름다운 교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월 정기당회가 시월 칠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목양실에서 있습니다. 당회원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시월 칠일 주일 오후 찬양 예배 후 본당에서 재직회가 있습니다. 재직회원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층 교역자실과 이 층 로비에 중보기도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인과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이 있으시다면 작성하셔서 중보기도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사랑하는 한빛가족 여러분, 행복하세요.